근데 지금 저도 고전에 뭐가 이제 의문이냐면은 인천 강릉 단오제에서 나온 거기에 기사에 보면 사진이 세 개가 있는데 도로에 나온 사진하고 또 이제 기념 부부간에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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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거기에 서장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 있고 두 개는 남편이 남편하고 같이 있는 게 있고 또 작가 혼자 있는 게 있어요.
그 사진은 이제 출품했답니까? 출품작이랍니까 그게?
잠깐 제가 이야기를 거기에 사진을 제가 유심히 보니까 그날 찍은 사진이 아니에요.
네. 네, 네. 네.
이제 두 분이 부부간 찍은 거는 이거와 유사한 작품에서 찍었어요. 그건 이해 가시죠?
아니요, 이해 안 갑니다.
아니, 아니. 요 작품, 우리 정수대전에 작-, 출품했는 정수대전 작품하고 그 부부간에 기념을 찍은 사진이 있어요. 그, 그, 그거하고는 제가 봐도 너무 유사하더라고.
뭐가 틀리던가요, 근데?
아, 틀린 걸 나는 못, 못 찾겠어요.
네, 같다고 봅니다, 저희들은.
전문성이 없어가. 같다고 보았을 때, 그런데 이제 그거는 왜 그게 제공됐나 물으니까, 요거는 아마 그 조카가 사진을 이제 제공해달라 하니까, 거기에서 저 강릉 단오제에서 그 출판 작품 앞에서 찍은 게 아니고, 아마 자기들이 찍은 하는 사진을, 그거를 아마 제공했는 걸로.
네. 음. 국장님 바로 그거예요.
그걸, 그렇죠.
근데 바로 그건데, 자, 근데 웃긴 게 있죠.
음.
근데 먼저 찍어놨는 사진에 갑자기 강릉경찰서장하고 국장하고 예총하고 다 불렀어요. 갑자기 찍었는 사진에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여기에 사진은 배경이 없잖아.
그렇게 그러니까 예?
여기에 배경이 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.
아니 그래 잠시만요. 이 사진하고 봐요. 같은 옷이고 같은 거 옷이죠.
야, 옷은 똑같아.
그렇죠. 같은 같은 사진이죠. 맞잖아요.
근데 여기는, 여기에 옷만 같아.
그런데 예, 예 맞. 그런데 그런데 강원도민일보에도 이 사진이 또 나왔어요.
응, 그런데 얘가, 아니, 어떻게 나와있어?
또 확대해 보면 나옵니다.
작품, 작품이 나옵니까?
작품하고 옷하고 똑같아요. 그러면 이 사진은 집에.
그래.